뭐가 빡센데? 첫 판부터?
아, 뭐하지? 재밌게 하려면?
아, 그냥 원태 위도 한번 해봐.
너?
어, 야, 시그마다.
간다 간다 간다. 시그마?
어, 시그마다.
아, 마시그마 통했네 우리. 도브에
찾아올게요, 선생님.
아, 시그마.
바스 바스 바스.
아, 일단 넘어올래, 넘어올래?
아, 아이고.
오, 뭐.
아니, 이렇게 안 맞냐?
방벽 채울게요.
30, 30, 괜찮아, 30 남아있어.
오,
어, 나이스.
위도 거기도, 아유, 안 아파, 안 아파.
야, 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나이스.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에,
나이스, 잘 먹었다.
겐지 간다.
방벽 없어요, 저?
포탑 깼어, 얘들아.
어, 참.
막 깜짝 막 깜짝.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잠시만, 나 탱커 살려야 돼.
오, 터치해야 돼, 우리.
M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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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B. 아까비.
포탑 뿌개줄게.
오케이.
아, 나 죽었다.
탱커 죽였어.
그러지, 그러지.
어.
와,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와,
뭐야.
가라, 가라, 가라.
플라스틱.
<laughs> 와, 이게 안 된다고?
안 돼. 아, 이거
와.
아, 쉽지 않구만.
죽였는데 안 돼.
와, 개어렵네.
복수했는데 안 되네.
아니, 포탑 깨다가 죽었어.
아, 도르비어 미쳤다.
아.
아, 조합 너무 빡세다.
그러면 보통 애들.
나도 바스티온 해야겠다.
잘한다, 우리 방에.
이거 안 하려 했는데.
<laughs> 뭔가 굉장히 튼튼해 보이는 조합인데.
<laughs>
<laughs> 아, 조선이.
지정의 카드는 마지막 거는
<laughs> 아, 플라스틱 개오바야. 1타 쌍피였어.
아, 네, 루시우 킬러고 계속 떠. <laughs>
그니까. <laughs>
아니, 근데 찬님이 탱커를 잘하시네. 찬님이 탱커가 단단해.
아, 이거 바꿔. 탱커 바꿔, 탱커 바꿔.
<laughs>
있을 때.
아, 너가 탱커 할래?
나?
어, 아니, 내가 라인 할까?
아, 탱차이 레전드인데?
아니, 아니, 아니.
별로 안 나. 해봐.
뭐, 누구야?
해봐.
뭐야?
민성이 왔네?
나다. 왜 밑에 따로 내려와?
방출이야, 민성아. 방출이야, 늦어서. <laughs>
아니야, 이 판 하고 밤이랑 바꾸면 돼.
응.
밤에 반대?
밤님 원래 안 하기로 한 거 아니었어?
밤이 어차피 야 뒤에 뭐냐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아, 지금 그만?
아 근데 그나저나 왜 이렇게 따로따로 하고 있어?
응?
왜 이렇게 따로따로 하고 있어?
그래 잠 우리 차례 잘못 원래 내전이잖아.
따로따로 있냐고?
아, 난 내전 집으로 방을 또 만들 거야.
아, 나 잔다.
아, 나 살려야 돼.
잡았어, 손보라 잡았어.
어이,
잡았지?
에 이거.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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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야, 트래핑.
디바커 디바커.
아 큰일 났다.
트래핑.
아 이거 터치해야 돼.
트래핑, 트래핑.
터치해야 돼. 아니.
아, 나.
아이고.
까비.
와.
잘했네. 잘했다.
아, 얘기해도 돼? <laughs>